Please cover me. Buried in wonder, under the joy, and I will rise up, rise again.
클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코로나로 인한 사회적 거리두기를 실천하면서 평소 당연한 것이 얼마나 소중했던 것인지 느끼게 됩니다. 아이들과 산책을 나갈 때도 사람이 없는 시간을 택해야 하고 소중한 사람들과 만나 차 한잔하는 것도 어려운 일이 되었습니다. 그러다 보니 아이들도 자연스레 새로운 곳이 아닌 늘 있었던 곳에 머물러야 하고요. 함께하는 사회지만 함께하면 안 되는 시대가 되어버렸네요. 그리고 그 사소한 것이 얼마나 소중한 것이었던가를 되돌아보게 합니다. 그리고 지금의 이 보통 날들이 혹 다음엔 이것마저 특별한 것이 되면 어쩌나 하는 불안함도 가지게 됩니다. 하지만 그 불안감은 내가 가진 욕심에서 나온 것은 아니었을까요? 우린 이미 이 작은 것만으로도 행복할 수 있었는데 말이죠. 운동장에 버려진 공 하나만으로도 행복할 수 있는 이 아이들처럼 말이죠.
만족할 줄 알면 지금 내 앞에 있는 사람과 지금 이 시간을 즐길 수 있습니다.